네, 안녕하십니까. 음, 그러면 이어서 시작하는데요. 먹어봤죠? 다 아시죠? 이거? 이거? 이런 것들? 네. 무르무르 먹어보고 싶습니다. 감자 먹어봐도 돼요?
음.
따, 떼주세요. 아빠가 이 부분 드세요. 아, 뭐예요?
먹어.
아, 여기 떼주세요.
맛있어, 먹어.
음, 내가 떼야 되겠다. 저 지금 핸드폰을 넣을 수가 없어요. 먹방 찍어야 돼요.
더 먹어. 맛있어, 먹어.
네, 그럴 겁니다. 맛있긴 해요. 음, 음, 맛있군요. 음, 맛있습니다. 음, 맛있고요. 피자 이거 시켜봐요. 완전 맛있어. 음, 음, 맛있어. 맛있어. 아, 김 먹겠습니다. 이번 영상으로는 마치겠습니다. 아, 맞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거는 공짜로 일곱 개 상자를 드립니다. 플러스 치킨도 이거.